조국혁신당은 오늘 법조비리 판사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를 고발합니다. 광주지법 판사 시절 보석 청구 관련 법조비리 사건에 연루된 혐의가 있습니다. 평소 친분이 있던 변호사에게서 사건 청탁을 받았고 그 청탁이 실현돼 피고인이 보석을 받았다는 혐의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일 대법원은 재판장과의 친분을 내세우며 입찰 담합을 주도한 건설업자의 보석 허가 명목으로 억대의 뒷돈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판사 출신 변호사 두 명에 대해 변호사법 위반죄의 유죄를 확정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 속 건설업자의 보석을 허가해준 재판장이 바로 광주지법 부장판사 장동혁입니다. 장동혁 판사는 보석 허가 전에 평소 밥도 먹고 술도 먹는 친분이 있던 변호사로부터 사건을 잘 봐달라는 청탁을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시 장동혁 판사에게 청탁을 한 변호사는 선임계를 내지 않고 이른바 몰래 변론을 했으며 그 대가로 건설업자 측으로부터 억대의 뒷돈을 수수했습니다. 유죄받은 변호사 중 한 명이 참고인 조사 당시 장동혁 판사에게 잘 부탁해서 보석 일을 처리하기로 하였습니다. 고 진술하였다고 판결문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에게 묻습니다. 평소 밥도 먹고 술도 먹는 친분이 있는 판사 출신 전관 변호사에게 부정한 청탁을 받고 보석을 결정하였습니까? 기소된 지 두 달 만에 중질환 등 사유가 없음에도 구속 피고인을 보석 석방한 것, 법관 퇴임을 하루 앞둔 날 보석 허가 결정을 한 것 모두 이상합니다. 건설업자의 변호인이 받은 뒷돈이 혹시 장동혁 판사에게 전달되진 않았습니까? 조국혁신당은 오늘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를 국수본에 고발합니다. 첫째, 부정한 청탁을 받고 그에 따른 직무, 즉 보석을 결정했다면 청탁금지법 위반입니다. 둘째, 당, 장동혁 판사에게 청탁을 한 건설업자의 변호인은 보석 결정 하나로 일억 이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성공 사례를 받았는데 이 중 일부를 장동혁 대표가 받았다면 수뢰 후 부정처사죄 또는 사후 수뢰죄를 범하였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합니다. 수사를 통해 명명백백히 밝혀내야 합니다. 장동혁 대표는 우리가 황교안이다 고 외치며 내란 세력의 몸통임을 공언한 데 이어 십이삼 불법 계엄에 대해 대해 석고대죄는커녕 의회 포크에 맞서기 위한 계엄이라며 내란수괴 윤석열로 빙의하는 참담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장동혁 대표가 국민의힘 대표 자리를 굳건히 지키며 내년 지방선거를 총괄 지휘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조국혁신당의 목표, 즉 국힘 제로 달성이 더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법정의 실현을 위해 장동혁 대표를 국수본에 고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